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 의지하고 바람을 타고 나는 새처럼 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주 여기와 딱 관련이 있는 분 이야기가 전해졌어요. 여러분, 새 박사가 누군지 아십니까? 윤무부 교수라는 경희대학교에 이 윤무부 교수님이 십오일 날 돌아가셨어요. 예. 그래서 신문에 뭐라고 써놨냐면은 새 박사, 새 전도사로 유명한 윤무부 교수가 십오일 영 시 일 분 천상의 새가 되어 훨훨 하늘로 떠났다. 제가 새 얘기를 하려는 줄 알고, 예. 그래서 돌아가신 건 아니겠죠? 네. 참 이 새라는 동물은 참 신기한 동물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동경해 마지 않도록 만든 그런 생물입니다. 어떻게 하면 허공을 날 수 있을까? 새를 본 인류의 오랫동안의 마음속에 의문이고 숙제고 연구 과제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수백 명을 한꺼번에 실은 비행기가 여기서부터 쉬지 않고 스물 몇 시간을 날라서 지구 저쪽 편으로 우리를 데려다 줍니다. 심지어는 우주선까지 사람이 타고 갔다가 돌아오기도 합니다. 이 모든 기술이, 과학이 새들을 관찰하고 연구하고 동경했던 결과이고 덕분입니다. 오늘의 말씀에도 새가 한 마리 나오죠. 무슨 새죠? 네, 성경을 읽어도 이렇게 쉽게 잊어버려 주시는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그래야 제가 또 다음에 또 할 수 있고. 독수리가 한 마리 나옵니다. 그죠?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를 듯 올라갈 것이다. 여러분, 이 새 얘기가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새는 도대체 어떻게 하늘을 날 수 있을까? 그죠? 새가 무엇으로 날죠? 날개로 날죠. 날개짓을 부지런히 해서 날아가죠. 그런데 여러분, 비행기는 날개짓 안 하잖아요. 새를 연구해서 만드는데 비행기는 날개짓을 안 하잖아요. 자, 이게 비밀이 있어요. 작은 새는 날개짓으로 날아갑니다. 그런데 독수리처럼 이런 큰 새들은 날개짓만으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날개짓이 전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공중에 높이 떠 있는 큰 새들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 시골에 자라면서 봤어요. 가만히 있어요, 그 공중에.
그러다가 쏜살같이 밑으로 쫙 내려 꽂힙니다. 먹이를 향해서. 그건 여러분 날개짓이 전혀 안 해요. 날개 딱 오므리고 그냥 쫙 내려 꽂혀요. 그뿐만 아니에요. 그 공중에 떠있던 새가 순식간에 사라져요. 순식간에 다른 하늘로 아주 그야말로 쏜살같이 총알같이 샥 없어집니다. 그게 참 궁금했어요. 보통 새들이 날개짓으로 날아가는 것 얼마든지 이해가 되는데, 그런데 그 큰 새가 공중에 떠 있는 건 무슨 의미일까? 그리고 그 공중에서 먹이를 향해서 내리꽂히는 그런 무슨 힘으로 오는 걸까? 또는 그 공중에서 다른 공중으로 아주 그냥 쏜살같이 사라지는 그 날개짓이 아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큰 새는 날개짓만으로 나는 것이 아닙니다. 큰 새는 자기의 날개짓만이 아니라 그 온 하늘에 가득한 바람, 기류를 타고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새가 그렇게 빠르게 움직일 수도 있고 공중에 떠 있을 수도 있고 내리꽂힐 수도 있는 것이었어요. 큰 새는 바람을 타고 공중에 솟아오릅니다. 그리고 그 바람을 타고 공중에 떠 있습니다. 그러다가 바람을 타고 쏜살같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먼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근데 새만 그런 게 아니래요. 물고기도 그렇대요. 여러분, 물고기가 어떻게 물속에서 움직이나요? 지느러미와 꼬리 힘으로 가죠. 그러나 그건 작은 물고기예요. 큰 물고기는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답니다. 큰 물고기는 자신의 꼬리 힘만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해류, 해류, 물의 흐름, 물의 흐름, 즉 물결을 따라서 거슬러 오르기도 하고 떠내려가는 척하기도 하고 서 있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큰 물고기는 해류, 즉 물결을 타고 다닙니다. 그래서 작은 물고기들보다 더 쉽게, 더 멀리, 더 빨리, 그리고 더 자유자재로 나아가고 멈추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법칙입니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생물이 있습니다. 자기 힘밖에 쓸 줄 모르는 생물과 자, 그렇지 않는 생물, 이렇게 두 부류가 있습니다. 이 두 부류는 살아가는 방법이 전혀 다릅니다. 그들이 사는 세계가 전혀 다르고 그들이 사는 형편이 전혀 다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힘밖에 쓸 줄 모르는 생물, 그런 존재는 언제나 고단하게 살아야 합니다. 열심히 움직이고 노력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도 불행하게 더 큰 세계, 더 높은 세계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더 큰 세상, 더 넓은 세상, 더 나은 세계에 사는 동물들, 생물들, 그런 존재들은 자신의 힘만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천지에 가득 차 있는 다른 힘, 자신의 힘들로서는 도저히 미칠 수 없는 그 거대한 보이지 않는 힘, 그 힘들에 기대거나 편승하거나 그 힘들을 이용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작은 물고기나 작은 새들을 염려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의 인생, 사람들의 일생도 이와 똑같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작은 물고기나 작은 새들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힘밖에 사용할 줄 모릅니다. 그것을 최대한 사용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입니다. 부지런히 열심히 힘에 겹도록 때로는 죽을 힘을 다해서 그 힘을 쓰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삶은 썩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세월이 지날수록 피곤하고 지칩니다. 더 큰 세계에 사는 사람들과 격차를 조금 더 좁히지 못하고 더 벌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일은 이렇습니다. 그들은 그야말로 죽을 때까지 노력하고 수고하기를 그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 그들이 그들의 푸떡거림인 날개짓이나 지르름이 짓을 멈추면 바로 물결에 휩쓸리고 바람에 날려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살아있기를 포기하지 않는 한 자기 힘으로밖에 살 수 없는 생물은 더 부지런히, 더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해야만 합니다. 그들이 이런 결론에 도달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그들의 마음과 입은 인생에 대한 불평과 불만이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이 모양 이 꼴일까? 어?
저 인간은 판판 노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이 모양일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이십칠 절에 오늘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신앙인이라고 안 그럴 것 같습니까? 열심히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해서 신앙을 유지하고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아, 저 판판 놀고 딴짓하는 것 같은 같이 교회 다니는 모 집사, 모 권사, 모 장로, 모 목사는 잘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입장을 좀 바꿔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열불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짜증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그냥 확 하나님 믿지 말아버릴 것보다, 그냥 교회를 그냥 확 그만둬버릴 것보다 이런 생각 드는 것이 자연스러워요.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하나님이 건져내어서 자기 백성으로 삼은 이스라엘, 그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게 너무나 자연스럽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는 그렇게 사는 인생만 있지 않습니다. 큰 물고기나 큰 새처럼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쉽게 성공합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살아갑니다. 그들은 적게 일하고도 큰 성공을 거둡니다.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는 것 같은데 우리와는 다른 세계, 더 높고 더 큰 세상을 휘저으며 다닙니다. 우리가 볼 때 그들에게는 기회가 저절로 찾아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운이 저절로 그 사람만 만나면 착착 열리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늘 행운을 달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좀 비판적으로 보자면 저거 무슨 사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거는 권모와 술수와 사기로 살아가는 사람일 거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쉽게 잘 그리고 크게 풀립니다. 물론 그들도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도 그들은 작은 물고기나 작은 새처럼 사는 사람들과 다르게 삽니다. 아둥바둥거리지 않습니다. 더 열심히 꼬리짓하고 날개짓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있는 힘을 다해서 수고하고 노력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쉬면서 기다립니다. 무엇을? 때를.
조류가 밀려올 때를, 저 위에 공기가 크고 빠르게 움직일 때를 기다립니다. 적당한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은 기다립니다. 마치 썰물 때 바닷가 모래밭에 세우는 배처럼 밀물을 기다립니다. 반드시 밀물이 밀려온다. 그때 내가 노를 저어 저 넓은 바다로 나아가리라. 이것이 여러분 카네기의 좌우명이었다 그러죠? 그 그림. 낡은 배 한 척, 바닷가 모래사장에 있던 그 배, 그 밑에 그러나 그러나 반드시 밀물이 밀려온다. 그때 나는 저 바다로 저 나아가리라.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이들이 왜 인생을 불평하겠어요? 왜 불만을 토로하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인의 삶은 이들과 다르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신앙인의 삶도 이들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큰 새, 큰 물고기 같은 신앙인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작은 새, 작은 물고기 같이 파닥거리며 퍼덕퍼덕거리며 사는 신앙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큰 새들이 나는 걸 한번 보세요. 슥슥 하는데 샥샥 날아갑니다. 작은 새 보세요. 저는 그 벌생 가는 거 있잖아요. 이거 날개짓이 일 분에 뭐 몇, 몇만 번? 그 새를 보고 있으면 그렇게 안쓰러워. 그 꿀 따먹으려고. 여러분, 그런 신앙인이 있고요. 그냥 날개짓 슥슥 하면 그냥 슉 떠고 슉 날아갔다가 슉 내려가서 먹이 잡아. 이런 새도 있는 것처럼 신앙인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들을 차이나게 만드는 것, 구별지게 결정짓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얼마나 그가 자기 힘을 의지하고 사느냐, 자기 힘을 의지하고 신앙생활을 영위하느냐 아니냐에 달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힘으로 사는 신앙인은 오늘 여기에 나옵니다. 비록 젊은이라 할지라도 피곤하고 지치고 장정이라도 맥없이 비틀거리고 쓰러질 것이다.
여러분, 젊은이들, 아, 참 젊은이가 부럽죠. 청춘, 이는 듣기만 하여도 가슴이 설렙니다. 그때는 피곤하지도 않아. 그냥 샤로수길에 가끔 나갑니다. 청춘들이 보글보글합니다. 그 더운데 그냥 지치지도 않아. 예? 나갔다가 저녁만 먹고 검 바로 집으로 들어갔어요. 왜? 너무 피곤해. 청춘이라도 자기 힘만으로 살면 성경이 오늘 말합니다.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들이라도 맥없이 비틀거리게 될 것이고 넘어지고 자빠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큰 새들처럼, 큰 물고기처럼 바람을 타고 해류를 타고 다니는 신앙인은, 그와 같은 신앙인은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를 듯 올라갈 것이. 독수리가 하늘 바람을 타고 솟아오르듯. 여러분, 독수리는 날개 힘으로 나는 것이 아니에요. 날개 힘으로 나는 것이 아니에요. 큰 신앙인은 정말 하나님 안에서 복되게 사는 신앙인은 자기의 노력, 자기의 열심, 자기의 힘으로 신앙을 유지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내는 것이 아니에요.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고 편승하고 그것을 소망하고 거기에 기대어 사는 사람. 오늘 이 하나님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시다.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의 바람을 타는 사람과 이 하나님을 믿되 내 작은 날개 힘으로 나르는 사람하고는 전혀 다른 삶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힘을 바라고 의지하고 소망하는 사람, 그가 곧 독수리가 될 것입니다. 그는 하늘로 솟구쳐 오르되 자신의 날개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의 바람, 은혜의 바람을 타고 솟구쳐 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는 뛰어가도 지치지 않고 피곤치 않게 될 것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시다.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기력을 주시는 분이시다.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려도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하늘 바람을 타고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여러분의 성경이신 분은 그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괄호 그 옆에 하늘 바람을 타고라고 적어놨어요. 독수리는 그냥 날개짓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오늘의 제 말씀은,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은 다음과 같은 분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인생살이가 왜 이렇게 안 풀리나? 살아도 살아도 이놈의 인생은 왜 이렇게 힘이 드는가? 죽어야 끝날래는가? 하시는 분. 또 하나, 내가 사십 년, 오십 년 신앙생활을 했지만 할수록 힘드는구만. 예수 믿기가 왜 이렇게 힘이 드는가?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보다 교회에 모이는 시간이 훨씬 적어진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 나오는 교회도 왜 이렇게 힘이 드는고? 목사님이 그렇게 이것도 안 해도 됩니다, 저것도 안 해도 됩니다, 우리의 무거운 짐을 벗겨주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걸 다 짊어지고 있을 때보다 왜 이렇게 예수 믿기가 힘이 드는가? 이 두 부류의 분들에게 전하는 말씀입니다. 그토록 열심히 진짜 온 마음과 힘을 다해 수고하고 인내하고 애쓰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노력하고 그렇게 해서 삶을 유지해 왔는데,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을 영위해 왔는데 자꾸만 힘이 빠집니다. 자꾸만 무릎이 꺾입니다. 자꾸만 허리가 굽습니다. 자꾸만 숨이 가빠집니다. 주저앉고 싶습니다. 이쯤에서 그만, 이쯤에서 그만 하고 자꾸 기도가 턱턱 막힙니다. 지금 주저앉으면 진짜 일어나지 못할 것 같아서 주저앉지 않을 뿐 주저앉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여, 이런 분들은 꼭 들으셔야 합니다. 자신의 날개로 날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런 초라한 벌새 같은 작은 짐승이 되지 마십시오. 자기의 지느러미를 있는 힘을 다해 팔딱거리면서 나아가려고 애쓰는 그런 물고기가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바람을 타고 날아올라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해류를 타고 나아가고 멈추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여러분 자신에게나 이 세상의 어떤 것이나 여러분이 알고 있는 어떤 기술이나 재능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바람과 물결을 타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이신 그분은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에요. 바람을 누가 창조했죠? 바다 물결을 누가 창조하셨죠? 하나님이요. 하나님. 성경 말씀에 제가 굉장히 감동스러운 건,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려도, 이 말이에요. 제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던데, 너무 힘들어서 목사고 뭐고 다 그만두려고 했을 때를 보면 젊었을 때였어요. 기운도 팔팔하고, 예? 머리도 잘 돌아가고, 예? 말도 지금보다 더 잘하고. 요즘은 왜 말할 때만 이렇게 엉기는지 몰라. 그때는 이렇게 말할 때 입에 침도 안 말랐어요. 이제는 얘기 좀 길게 하면 입에 침도 말라붙죠. 예? 쩍쩍 그리다가 딴소리 하죠. <laughs> 얘기하다가 내가 무슨 얘기했죠? 얘기하다가 얘기를 까먹. 그러나 젊었을 때 이러지 않았어요. 정말. 그러나 여러분, 그때가 힘들었어요. 그때가 지쳤어. 왜? 그때는 목회를 내 힘으로 했거든. 내 지식으로 했거든. 내 능력으로 했거든. 네? 그때 제 가슴 속에 불만이 뭐, 내가 저 인간을 알거든. 학교 다닐 때 어떤 인간인가? 어? 내 거 보고 시험지 답안지 냈던 놈이거든. 그런데 저게 더 큰 교회 돼갖고 다, 아, 배성교사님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이러더란 말이에요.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열심히 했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곱절에 힘을 기울여 살았는데 힘들었어. 왜 그랬을까요? 내 날개로 날려고 했으니까, 내 지르름에 갖고 헤엄치려고 했으니까 힘들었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주실 하늘바람, 해류를 탈 생각을 전혀 안 하고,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끔 가다가 죽은 줄 알까 봐 가끔 가다가 날개 몇 번 펄떡펄떡 거리고, 어, 가끔 한 번 움직여. 그 대신 하늘바람, 해류를 타고 날아다녀. 그렇지 않았어요. 요즘 저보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배 목사님 참 목회 쉽게 하시네요. 어쩌면 그렇게 놀맹놀맹 목회를 하세요.
아, 진짜로 제가 많이 듣는 말이에요. 그래서 아니 뭐 목회란 게 그런 거 아닙니까? 제가 한다고 되는 것입니까? 제가 열심을 다해 애쓰고 노력하는 후배 목사님들에게 합니다. 그런다고 될까 몰라. 그런다고 될까요? 네. 작은 물고기는 될 수 있어요. 네. 개울물에서는 돼요. 개울물에서는. 그 개울물도 요즘처럼 큰 비가 내려가 큰 물 되면 안 돼. 개울물 때는 돼요. 그러나 그런 고기는 바다를 누비지 못해요. 바다를 누비지 못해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땅에 두 부류의 사람, 인생, 신앙인이 있습니다. 작은 물고기, 작은 새처럼 팔딱팔딱 포덕포덕 거리면서 엥 그러면서 사는 인생, 사는 신앙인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천천히 쉽게 쉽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바람과 하나님이 주신 조류를 타고 다니는 인생, 신앙인이 있습니다. 결론이 너무 뻔하죠? 뭐가 되고 싶으세요? 큰 새가 되고 싶어요? 작은 새가 되고 싶어요? 피라미가 되고 싶어요? 고래가 되고 싶어요? 뭐 결론은 너무나 여러분이 잘 아시죠? 차이가 뭐라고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방법이 뭐냐? 제가 다음 주부터 이것에 대한 걸 몇 가지 또 하겠습니다. 이제는 강론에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바람을 탈 수 있는 방법인가? 일단 오늘은 원론적으로 이렇다는 것, 인생에 두 부류가 있다는 것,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타고 사는 사람과 자기 힘으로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것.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바람을 타고 나는 새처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헐떡거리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덧입고 그 바람에 편성하여 하나님이 주신 하늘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새 같은 인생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 자연 속에도 우리들이 보고 깨우칠 많은 것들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우린 작은 물고기도 보았고 큰 물고기도 보았습니다. 작은 새도 보았고 벌새도 보았고 독수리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깨우치지 둔한 저희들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기 힘으로 사는 사람은 그가 비록 젊은이라 할지라도 피곤하고 지치고 맥없이 비틀거릴 것이다. 그러나 오직 주님을 소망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의 힘으로 살려고 하는 자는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하늘 바람을 타고 날듯이 솟아오를 것이다. 주님, 저희들에게 이 믿음과 소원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살아온 이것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바람을 타는 대로 옮길 수 있을까? 우리의 삶이 그것을 향해 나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